예, 장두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김병기의 피량만리라고 하는 그 코너에서 그 내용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누군가의 소개로 첫 인사를 나누는 자리에서 명품을 확인하고자 하는 상대방의 눈길이 내 모자로부터 신발까지 쭉 훑고 지나가는 것을 느낄 때가 또 있다. 예, 그럴 때면 나는 내심 쯔쯔 하면서 그들의 머릿속을 스캔해 본다. 대부분 텅 비어 있거나 쓰레기로 꽉 차 있곤 했다. 공자는 선비가 도에 뜻을 두고서 허름한 옷과 거친 음식을 부끄러워한다면 그런 사람과는 도를 논의할 수는 없다고 했다. 화려한 옷이나 아주 맛있는 음식에 정신이 팔린 사람은 아예 도를 논의하는 대상으로 쳐주지도 않는 것이다. 백제 온조왕은 궁성을 다 지은 후에 검이불루 하이불치라고, 즉 검소하지만은 누추하지 않고 화려하지만 사치스럽지 않다고 자평했다고 한다. 우리 민족의 미감을 반영한 동시에 그렇게 살아야 함을 강조한 말이다. 화려함을 버리고 실속으로 나아가는 고화치실이 검이불루 하이불치를 실천하는 길이다. 허스름한 옷과 거친 음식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의연히 도를 논의할 수 있는 사람에게는 온 세상을 향기롭게 하는 그 인향, 사람 향기죠. 인향이 풍겨나온다. 화향천리 인향만리라고 했다. 애황이 겉으로는 화려한 꽃의 향기가 어찌 예, 질박 순후한 사람의 향기를 당할 바 있겠는가. 네. 예, 이 이야기는 그 서예가이면서 전북대 명예교수의 이야기입니다.